안녕하세요. 수면건강 t v 이지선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수면건강연구소 청풍소장입니다. 네. 제 남편보다 요새 얼굴을 더 많이 보고 있는 청풍소장님하고 이렇게 옆에 앉아서 네. 무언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저희가 뭘 할까요? 뭐든지 해보죠. 네. <laughs> 네. 어, 청풍소장님은 어, 한 20여 년 동안 음, 건강한 수면을 연구하시고, 모든 사람이 건강한 수면을 갖기 위해서 애쓰시는 분이신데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건, 그, 빌보드 차트에 유명한, 네. 방탄소년단도 사용한다는, 이 양압기. 네, 이 양압기들에 네. 네, 대해서 많은 질문들을 하셔서요. 양압기란 무엇인가? 양압기는 네. 어떻게 쓰는 것인가? 네. 또 양압기는 어떤 사람이 사용하는 것인가? 네, 네뭐 이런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네. 이렇게 자리를 네. 했습니다. 양압기. 네, 네, 오늘 소장님 양압기에 관해서 다 알려주실 거죠? 네, 제가 뭐 아는 범위 내에서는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유튜브 캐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압기란 무엇인가? 양압기가 뭐예요? 근데 양압기는 양압과 음압의 차이 아시죠? 음압하면빨아나는거예아 음. 양. 예. 그리고 음. 응. 네, 그거 그렇죠. 말씀하신 거죠? 예. 플러스 마이너스? 음압은 빨아내는 거고 네. 양압은 불어내. 네네네. 네, 네, 그래서 네. 공기를 불어 넣어서 음. 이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음. 해주는 게 양압기입니다. 그러면 양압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양음과 양압, 양압과 응압. 예. 이 원리를 음. 이용해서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공기를 계속 불어넣어서. 네. 그니까, 어, 코골이라는 게, 이렇게 할때 보면, 음. 기도를 좁게 하지면 소리가 안 나요. 네. 우리가 휘파람이, 네. 입을 벌리고 휘파람을불수 없는 것처럼. 이렇게 모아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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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골이도 기도가 좁아졌을 때 코골이가 생기는 거고요. 네. 이 상태는 이제 혀가 더 넘어가는 거예요. 기도 쪽으로 말리는 거죠. 아... 이런 게숨 쉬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가 네. 이러게 숨을 안 쉬는 거예요. 네네네. 데그 숨을 안 쉬게 기도가 막히게 하는 대부분이 보니까 음. 혀가 음. 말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이 혀가 음. 내가 깨어 있을 때 나를 살리고 음. 말을 하게 하고 음. 음식을 먹을 때 있고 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잘 때는 할 일이 없잖아요. 아, 잘 때는 아, 혀가 그렇죠. 할 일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혀가 쉬는 거예요. 네. 집 집으로 돌아가 쉬려고 하다가 네. 좀 과하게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피곤하거나 네. 술을 마시면 보통 사람들도 코를 고는 이유가 네. 더 혀가 더 말리는 거예요. 아. 혀가 더 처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러니까그 혀가 말린다, 혀가 처진다, 네. 이게 어, 보통 이렇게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할 때에는 혀가 그냥 네. 이렇게 있는데, 제자리에 있는데, 네. 이렇게 누워서 고개를 젖히게 되면 혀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간다 그 네. 말씀이신 거죠. 중력에 의해서 네네네. 뒤로 넘어가고요. 그래서 코골이를 네. 옆으로 하면은 좀 코골이가 좋아지 맞아요. 맞아요. 하는 사람들은 맞아요. 혀가 네. 뒤로 안 넘어가고 옆으로 아. 이렇게 쳐지니까 그 틈이 아. 생기기 때문에 예, 예, 예. 어, 그래서 코골이나 목증이좀 네. 좋아진다라고 하는데 네, 네. 옆으로 자는 것도 이제 한계가 있잖아요 아 네. 저도 요새 어깨를 다쳐갖고 네. 한쪽 어깨를 이렇게 잡으니까 어깨, 어, 어깨가 어 너무 있어요. 아파요 네. 그러니까 그게 장기간 되면 네. 목, 어깨, 허리, 골반 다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아. 코골이 고치려다가 음. 뭐 고치는 것도 아닌데 코골이 음. 좀줄여보려다가 음. 골병된다 아. 볼 수가 있네요. <laughs> 네, 네. 네.